콩콩이밖에 안 보여.
아니,
그러면.
그냥 사람들한테 말해.
지금, 아니, 지금 사이코가 있다니까?
뭐 부끄러운 것도 아니잖아. 왜?
샀다고 말하면, 왜? 누구?
삼식이 지금 연속 맞은 거 웃긴 게 뭔지 알아?
야, 진짜 누구냐, 사이코?
나,
그거 삼식이 <laughs> 누가 했는지도 몰라. 자기 시비 건 사람이 없어서.
아, 진짜 사이코다, 진짜.
아, 오늘 통,
그거
아닌데, 나한테 시비 걸었는데, 오늘?
오늘 삼식이랑 통화 안 했는데.
나 모르고 이거 에메랄드 뒤에 거 부셨는데?
아, 그거 다시 설치하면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재밌다, 이거.
야, 그거 괜찮지?
그치? 얼마 걸었는데, 지금?
난 십만 원씩 계속 걸고 있지?
와우, 돈 부르주아네.
달달하다니까? 야, 몇 개, 몇 개까지 떴어?
나 잃고 있는데?
부르주아인데? 씨, 부럽다, 씨.
부럽다.
그러면 내 편의점도 대신 사주라. <laughs> 아, 진짜 부럽다.
괜찮다.
어, 잠깐, 루테한테 전화 가지고 바꿔올게요.
예.
어, 어,
아, 누나, 누나 혹시 그 제가 제가 지금 솔직히 우리가 동맹이 손님이랑 선생님이랑 누나랑 저잖아요.
어, 음, 어.
제가 제일 믿는 건 누나거든요.
야, 솔직히, <laughs> 나 좀 불안해.
왜요, 왜요, 왜요? 지금 삼식님이 엄청 의심하죠.
나, 어?
삼식님이 엄청 의심하지 않아요?
아니, 삼식이가 지금 의심하는 거는 너야.
음. 저라고요?
그니까 내가 이 동맹의 문제점이 뭔 줄 알아?
네.
우리가 받는 피해가 커.
그치. 솔직히 이게 미소님이 되게 똑똑한 게 따지고 보면 미소님한테 손해가 없어.
어, 그니까 그래 그렇다고 미선이 우리 말로 도와준다 도와준다 하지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건 없어.
그치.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솔직히 내가 진짜 누나한테 솔직히 완전 금액 완벽하게 까놓게 돼. 지금 얼마 있는지.
어.
나 지금 육십만 원 있거든?
야, 너 뭐로 벌었어? 나 삼십만 원 있어.
우리 나 지금 일꾼분 빚을 못 봐.
어.
일꾼분이 보는 빚은 횃불이야, 횃불.
어, 야, 씨. 아련하네, 영화 같고. 어, 달달하네.
어, 어, 지금 일꾼분이 보는 건 횃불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일꾼분이 진짜 엄청나게 땅굴밖에 안 키고 있거든. 근데 내가 보기 내가 그래서 돈이 좀 있어.
응, 응,
그나마. 근데 이게 내가 보기엔 나도 삼진이 나 의심하는 것 같아.
응.
아까부터 막 통화 통화할 때마다 진짜 루테님은 아니세요? 진짜로요? 막 그렇게 얘기하거든.
음. 내가 통화할 때 거의 콩콩이랑 삼식이랑 했거든.
어,
그때 내가 콩콩이랑 통화하는데 도박장에서 도박장 앞- 통해, 통화하는데 콩콩이가 삼식이 형 전화 왔다고 해가지고 여기 끼자 해가지고 막 범인 잡아내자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
응, 어, 어,
근데 콩콩이 내가 <laughs> 너도 알다시피 거진지 아니까 나 방금 땅 사거든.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자, 일꾼분 이거 해줘야 된대. 아, 됐다 됐다. 어. 해가지고 했는데 그러니까 너랑 눈꽃이를 의심했는데 눈꽃이 그러니까 의견이 좁혀진 게 너랑 눈꽃이었어. 삼식이랑 콩콩이가.
그치.
근데 눈꽃이는 그때 통화를 하고 있었고 전혀 이제 평소에 이제 삼식이한테 잘해주고 오히려 더 잘해주기만 한 사람이어서 의심조차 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너가 가장 그래도 추릴 수 있는 게 너밖에 안 나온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나도 뭔가 나의 거 이렇게 돌린 사람은 서넹님이거든?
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양띵님 그거 돌린 것도 너 미소님이 해서 너가 그런 건데 그거 야 근데 그거 누명은 벗겨졌냐?
맞아. 그러니까 나 아니 몰라. 양띵님이랑 통화 나 거의 안 했어. 내가 지금 나 솔직히 오늘 삼식님이랑 통화 되게 많이 하고 평소에는 통화 안 했거든?
응,
그래가지고 나 평소에는 우리 통화 안 하니까 어차피 나 안 돌릴 나 모를 줄 알았는데 오늘은 내가 통화를 많이 하면서 계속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는데 삼식님이 아 싫어요 싫어요 막 그런 식으로 얘기했단 말이야.
응, 응.
그래서 뭔가 괘씸죄로 나 내가 막 아 날 안 도와줘 하면서 내가 공격했다고 생각할 것 같은 거야.
야, 그냥 너 삼식이한테 사실대로 말하고 싶으면 말해.
그래가지고 어 뭐 뭐 뭐 뭐
그냥 난 아닌데 누군지 알고 있다. 솔직히 말해서.
어
근데 지금 바로 말해서 삼식이가 그 사람에게 저격 도박을 날려버리면 난 정말 어쩔 수가 없다.
어 어.
왜냐하면은 너 알잖아. 서넹이도 도박 성, 도박 어? 승승장구했고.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가 말해도 나인지 모를 거 아니야?
응, 응.
이쪽에 이쪽은 내가 꼭
근데 우리 넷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어 근데 그래도 솔직히 나는 의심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솔직히 서넹님은 몰라도 나랑 미소님은 누나랑 동맹하기 전부터 엄청 끈끈했거든?
응.
그 전에도. 그래가지고 미소님이 나라고는 안 할 것 같아. 그래서 내 느낌에는
근데 그러면 의심받는 게 나잖아.
어 미안. <laughs> 미안. 그러네. 아 근데 나 솔직히 나, 나 솔직히 무서운 게 삼식님이 콩콩님이랑 동맹해서 하면 나 육십만 원 깎을 것 같거든? 나 못 커.
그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 이렇게 말해. 이렇게 이렇게 야 여기에 콩콩이를 초대할래? 삼식이 말고
그럴까?
해볼래? 야, 그 우리 좀 우리가 솔직히 우리 동맹 중에서 지금 약자가 됐잖아.
맞아 맞아. 우리 원래 우리가 서넹님보단 나았는데 서넹님이 지금 미쳐가지고.
아니 난 서넹이랑 삐까삐까였어. 미안해. 미안해.
아 그래? 아 그 솔직히 나도 삐까삐까했어.
아, 어. 그러니까 아, 야, 한번 해볼래? 난 솔직히 나는 이 동 지금 우리 네 명 동맹이 좋긴 한데 난 좀 많이 불안해.
그럴까? 어 나중에 무서워. 어 솔직히 이득도 못 보고.
좀 불안해. 왜냐하면은 그, 나 우리를 날 너무 쉽게 버릴 것 같아.
어 나도.
좀 끈끈한 것 같아도 뭔가 안 느껴지는 거. 왜냐하면 다 다 일 끝나고 나면은 의심받는 건 딴 사람이고.
맞아. 솔직히 미소님이 다 주도하는데 다 우리가 의심받잖아.
어.
나 그 뭐지? 나 삼십만 원 다 나 의심받고.
어, 나 처음에 양띵님 도박했을 때 나도 의심받았었어, 그때.
그치. 내가 보기에는 이거 얘기해야 돼. 누구 한 명한테.
콩콩, 콩콩, 콩콩이랑 해볼래? 내가 콩콩이랑 그래도 막,
있어. 어, 나 삼식님한테 전화 왔어.
어, 야, 아, 삼식보단 콩콩이부터 하자. 삼, 삼- 아, 받, 받고 와.
근데 이미 전화가 왔는데 안 받으면 또 의심할 것 같아.
그럼 나 미리 콩콩이랑 좀 얘기하고 있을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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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그러면 그냥 서넹님이랑 얘기할까?
뭐라고?
삼식이한테?
아, 솔직히 아는데, 원래 끈끈한 동맹에서 아는데, 내가 누나, 아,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삼식이 화나가지고 바로 우르르르 말할 수, 바로 막 그러면 서넹이한테 막 그거 하면 어떡해. 잠깐만. 별이차 이십구.
그러니까 그러면 말하지 말아달라 하면 되지 않을까? 뭔가 선행일 것 같아서, 선행일 것 같아서 막 했다 막 그런.
아니야, 야, 우선 한, 한 방, 콩콩이 한 번만 거치자. 나 뭔가 좀 진짜 불안해서 그래.
아, 근데 지금 전화 안 받으면,
아, 우선 바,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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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어, 일단 바꿔올게.
다른 얘기하고, 다른 얘기하고.
어, 그 다른 얘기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무서워 죽겠다. 진짜 어쩌면 좋아. 전화 좀 받아줘, 콩콩아.
여보세요.
콩콩아, 나 진짜 고백할 거 있어.
어, 어. 뭔데?
너 삼식이랑 동맹이냐?
어.
아, 그래?
아, 그거 누나가 했어?
아니, 나 안 했어.
아, 누가 했는지 알아, 그러면?
어.
누군데?
아니, 이거 우선은, 아니야.
루테님이지.
절대 아니야.
눈꽃님이야?
아니야.
누군데? 미소형?
아, 우선 들어봐. 내 말 우선 들어줄래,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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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선, 잠깐만, 내가 멀티가 안 돼서 <laughs> 재고 등록 좀 할게. 잠깐, 별이차. 이렇게 됐다. 말하자면은,
응.
이게 우리가 지금 동맹이 있어. 동, 나, 나, 우선 삼식이한테 바로 말하지 마.
어, 어.
우리가 나중에 삼식이한테 말할 걸 생각하고 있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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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우리 동맹인데, 미소, 서넹, 나, 루테 이렇게 동맹이야.
넷이?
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난 이 동맹을 못 믿어.
어. 왜? 너무 커서?
아니? 뭐든지 일을 퍼뜨리고 나면 의심받는 건 나랑 루테님 뿐이었거든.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아.
모든 일을 터지면은 솔직히 말해서 너 양띵님 날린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테님인 거 알지?
몰라.
몰랐어? 양띵님 말 안 해줬어?
어.
그거 루테님이 한 거야. 양띵님 처음에 그 이만 원 남은 거.
그래?
어. 근데 이건 양띵님도 알거든? 근데 이거까지는 아직 사람들 모르거든? 그거 뒤에서 미소님이 시킨 거야. 여보세요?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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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어.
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어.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루테님은 시킨 대로 했는데 이제 정작 이제 그렇게 미소님은 이제 나 몰라라 하고 오늘도 지금 아까 너랑 삼식이랑 나랑 통화했잖아.
응.
근데 통화했을 때 네가 뭐라 했어? 루테님인 것 같다고 막 했었잖아. 삼식이랑. 근데 루테님이 아니라 서넹이야.
어, 어.
근데 이제 또 루테가 또 의심을 받으니까 애가 이제 불안한 거지. 모든 일은 내가 안 했는 다 시켜서 했는데 책임을 다 내가 받으니까 애가 지금 불안한 거야. 근데 이제 옆에 있는 나도 존나 난 새운데 나도 걔 불안한 거지. 나한테 올까 봐. 뭔 일인지 이해, 이해 가겠어?
일단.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아, 어.
근데 그건 알지. 우리가 양띵, 콩콩, 삼식 이렇게 팀인 건 알지?
아니?
몰라? 그걸 또 몰라?
우리가 어떻게 알아?
아, 그, 아니, 일단 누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뭐야, 쟤는 뭐? 어,
일단 이 맞아.
어, 어,
셋이 맞아. 우리는 끊을 수가 없는 게 있어.
어,
우리는 각자 이 동맹을 깨면 조건을 걸었어.
어,
무슨 조건이냐면, <laughs> 아무튼 입에 담지도 못할 그런 조건을 들었어.
어, 어. 너 얼굴 공개냐?
어, 아, 나는 <laughs> 내가 뭐 했는지 알려줄게.
어,
나는 웃통 벗고 춤추기로 했어.
절대 안 끊어지겠구나.
그 다른 사람도 다 이 정도야. 그러니까 끊어질 일이 없어.
미쳤구만. 어,
그래서 말하는 건데, 솔직히 나는 이 동맹에서 더 추가됐으면 하는 건 없는데 내 누나를 살려줄 수는 있거든?
어, 음. 아, 아니야. 이거 너, 너의, 그냥 나는 너의 조언이면 돼.
우선은 누나는 거기서 의심받을 것 같으면은 나한테 바로 전화를 해. 아, 내가 무조건 누나를 지켜줄게.
어, 어. 야, 근데 루테, 루테는 어떻게 지금?
그건 확실해.
루테 불쌍해 죽겠어.
루테님은 내가 어쩔 수 없어.
어.
내가
근, 근- 근데 루테가 아마 삼식이한테 서넹이라고 말할 것 같아. 자기가 지금 의심받은 상황이니까. 지금 루테도 돈이 어느 정도 있긴 하거든? 애가?
어
근데도 삼식이가 더 부자일 거 아니야. 그래서 삼식이가 작정하고 하면은 얘도 훅 가니까.
일단 알았어. 내가 통화 와가지고 지금 들어갔다 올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미치.
어, 아까 전에 생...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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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왜, 뭐래, 뭐래, 뭐래?
누나, 누나. 이게 지금 눈꽃 돌린 게 나랑 삼식, 삼식님이거든?
아, 왜?
어, 그러니까 지금 삼식님이 나한테 진짜 자기는 눈꽃형 아니면 나래.
어, 어,
자기는 그 외에 사람이 전혀 떠오르지 않는데.
응,
그래서 나 진짜 아닌데 그냥 솔직히 얘기해 나 금액까지 완전 솔직하게 삼식이한테 얘기했거든. 나 육십만 원 있다고?
어,
육십만 원이나 있는데 왜 이렇게 쪼냐면 제가 진짜 땅을 사고 싶은데 삼식님이 저를 할 것 같아서 땅도 못 사고 그냥 세금 폭탄 맞을 생각하고 있다.
응, 응. 어, 야, 너무 슬픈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얘기를 했어. 근데 그랬더니 자기도 솔직히 그걸로는 믿을 수 없잖아.
어, 어,
자기가 눈꽃형을 돌려줄 수 있니?
어,
내가 아 그러면 내가 무조건 돌려준다고 나를 의심을 벗어날 수 무조건 돌려준다 그랬거든.
응,
그랬더니 금액은 얼마 하고 싶죠. 그래서 솔직히 내가 이십만 원까지 할 수 있었는데 이십만 원은 일꾼분한테 싸맞을까 봐 십만 원 한다 했거든.
어, 어,
십만 원 돌리고 나서 솔직히 나는 나는 솔직히 늘 얘기하지만 내가 방송을 보던 입장에서 삼식님을 잘 못 믿어.
어. <laughs> 다 이미지란 게 있지.
삼식님이 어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 그래서 나는 삼식님이 님이 거 같았어요 막 하면서 나한테 돌릴 줄 알았거든.
응,
근데 눈꽃 형한테 돌린 거야. 그 나머지 이, 그 이십육만 원은 눈꽃 형한테.
응,
그리고 자기가 눈꽃 형이랑 약간 동맹 인척하는 관계라서 갔대.
응,
지금 가러 갔어.
응.
그러면 콩콩님이랑 얘기했어 혹시?
야, 얘기했는데, 콩콩이 바- 생각은 그거야.
응.
말했는데, 대충 말했는데, 왜, 왜, 왜?
어, 나, 어. 나 지금 서넹님한테 전화 왔어.
아, 아, 바, 바꿔 올래?
아니, 아니, 서넹님이랑은 솔직히 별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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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는데, 콩콩이 생각은 그거야. 우선은, 선행, 삼식이한테 말하지 마.
뭔데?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양띵님이랑 콩콩이랑 삼식이랑 동맹이래.
안 말할게.
야, 나도 너 진짜 믿고 다 말해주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나도 나 진짜, 진짜 누나한테 다 말했어.
어, 어. 그게 콩콩이가 그, 그 셋이 동맹인데, 셋이서 절대 깨질 수가 없는 동맹이래.
응. 왜?
말은 안 해주는데 절대 못 깨진대. 막 약속을 했대. 이 동맹 깨지면은 뭐 빨개, 콩콩이 빨개 벗고 춤춘다 하면서 그냥 미친 듯이 약속을 해놓은 거야.
아, 그래?
어, 그래서 절대 안 깨진대.
어, 어, 어.
그, 그 세 명이 그렇게 끈끈한데, 어머, 잠깐, 나 호박 실수로 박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그, 근데, 잠깐 깨고. 그 뭐지? 콩콩이가 그 말을 하는 거야. 그렇게 삼식이한테 말해서 우리가 그쪽 동맹에서 나오게 되면은 커버 쳐줄 수가 없대.
어, 어.
왜냐하면은 자기들 동맹 세 명인데 이 이상 규모가 커지면 자기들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을 것 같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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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가지고 말은 하지 말래. 근데 우선 이미 너는 삼식의 그 거기 안에서 벗어나긴 했잖아.
어, 어, 그래 지금 상황이 좋은 게 굳이 말할 필요가 없어.
어, 야, 그래 다행 다행이다.
어, 지금 상황이 되게 좋아. 나 그래서 누나한테 스카이프 메시지로 누나 그냥 콩콩님한테 말하지 마.
응, 응.
그렇게 보낼까 하다가 또 혹시 모르니까 보험이란 게 있잖아.
어,
또 콩콩님이 그 루스님 진짜 아니라 막 그런 거 해줄 수 있잖아.
어, 어, 맞아. 그리고 그래도 자기가 이렇게 말은 해준다고 했어.
어, 그래가지고 안 했거든.
어, 어, 야, 진짜 다행이야.
아, 그, 아, 지금 상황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나마 다행.
야, 우리 그래도 지금 두 세력 사이에서 우리 그, 여- 그, 그걸 뭐라고 하지? 동아줄이 있어.
어, 그래도 어, 나는 원래는 약간 무서운 무서운 동아줄이었는데 자, 이제 잡을 수 있게 됐어.
나는 콩콩이고 넌 삼식이야. 어. 야, 이게 썩든 말든 우선 잡아야 돼.
어, 일단 우리만 아니면 돼.
알지? 야, 난 진짜 콩콩이, 난 지금 저, 여기서 제일 믿는 거 너랑 지금 콩콩이거든? 난 지금 원래 우리 네 명 동맹 언젠간 깨지겠지라는 생각했는데, 야, 너, 너는 같이 가자.
어, 난 누나 무조건 믿어. 난 누나를 계속 내, 내 화면에서 막 미, 그 얘기 계속 했거든.
오케이.
막 통화 끄면서 아, 미소님 뭔가 이상한데. 솔직히 미소님이 맨날 통수가 썰잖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아, 미소님 이상한데 그 얘기 계속했어. 근데 누나 얘기는 안 했어. 그리고 서넹님은 내가 솔직히 얘기하면
어. 난 불쌍하다 했어, 선생님.
뭔가 나는 무서운 게 아니라 미안했어.
멍청하다고. 어.
뭔가 내가 계속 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나 계속 줬어. 막, 막 감자 있어요 하면 감자 주고 뭐 있어 하면 다 줬어. 근데 지금은 좀 무서워졌잖아.
음, 그럴 수 있지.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난 솔직히 믿는 사람이 누나밖에 없어. 선생님은 언젠가는 배신을 하든 뭘 하든 깨고 싶은 존재였어.
아, 서넹이는 지금 도박 때문에 승승장구해가지고 애가 무서워졌어.
음. 그래 괜찮아. 나 누나 있으니까 괜찮아. 나는 솔직히 삼식님도 그렇게 많이 안 믿어.
야, 괜찮아. 어, 콩콩이가 나한테 그 말도 했거든. 내 누나를 믿지만은 이 동맹엔 껴줄 수 없다고 확실히 말하는 거야.
아, 어,
그래가지고 뭐 어쩔 수 없지. 그건 뭐 그쪽 일이니까.
음.
그래가지고 우리 둘이 살아남자.
나 진짜 믿을게.
진짜, 야, 진짜 제발. 내가, 내가 할 소리야, 제발.
어, 진짜, 나, 나 진짜 절대. 어, 진짜 절대.
야, 난 지금 이미 미소님하고 서넹이는 약간 조금, 어, 서넹이는 그냥 앞뒤 안 가리고 도박하는 것부터 우선 의심이 좀 믿음이 깨졌거든?
응.
적정선이 없어가지고.
그치, 그치.
음.
아, 근데 나 지금 서넹님한테 뭐라고 해야 될까? 서넹님 뭔가 나한테 뭐 물어보려는 것 같은데? 근데 서넹님이랑 통화할 때, 서넹이랑 통화할 때 뭔가 나한테 이득되는 말이 없어.
어. 야, 그건 나도 느껴, 항상. 그냥 도박에 대한 감탄사?
그치. 음, 그러니까 맨날, 아, 맨날 이득이, 막, 우리는 이런 얘기 하잖아. 막, 누가, 어, 누가 나한테, 나를 의심하고 있고, 나는 되게 위험하고, 막 그런 얘기 해주잖아.
그래, 없어. 그냥 뭐 건덕지가 없어, 걔가.
뭐, 누나를 의심하고 있고, 누, 뭐 어떤 상황이 하잖아.
음.
근데 선생님은, 그냥, 루테님 뭐 하세요? 아, 나 이거 하는데, 막 그 얘기밖에 안 해. 그래가지고 나는 항상, 아, 이 동맹은 끝까지 이어져서 안 되는 동맹이라 생각했어.
그래. 언젠간 이거 깨질 동맹이었다니까? 그리고 우리 인원수가 너무 많아.
아, 우리 네 명은 솔직히 좀 아니야.
이게 솔직히 말해서 지금 내 사 대 삼이잖아, 그냥 말 그대로.
음,
눈꽃이만 지금 가운데 있는 거고.
음.
이거 나중에 큰일 나.
눈꽃형은 근데 지금 어디 낀 거야?
눈꽃이 그냥 가운데야. 그냥 눈꽃이는 거짓말처럼 다 호의적이야.
아, 눈꽃은 우리랑 똑같아?
어느 누구한테나.
음. 그 나도 그랬는데 왜 나를 의심하는지 모르겠어.
너도 막 눈, 어, 응,
나는 솔직히 막 미소님이랑 동맹이면서도 솔직히 나 도박 잘 안 돌려, 아, 그 양띵님한테 돌린 거밖에 없잖아.
응, 응,
그래가지고 나는 솔직히 양띵님한테는 전화 거의 안 했거든? 뭔가 아까 누나가 얘기해줬었나?
응, 응.
양띵님 나 한 거, 내가 한 거 안다고? 누가 나한테 얘기해줬어, 안다고.
아, 난 얘기하지, 알지 않을까라고 했었어.
어, 아, 그래? 아, 근데 누가 나한테 확실히 알려줬었어.
어, 어,
그래가지고 나는 양띵님이랑 통화하면 괜히 의심받을까 봐 아예 안 했거든?
응.
아, 아, 진짜 땅 사고 싶, 땅 사고 싶다.
야, 너 얼마 있어? 너 우주, 무조건, 야, 근데 진짜 무조건 땅 사. 진짜 이건 땅이야.
근데, 근데 이게 땅이 안 되는 게 나 지금 육십삼만 원이면 진짜 세금 폭탄 쩔잖아.
어.
근데 솔직히 불안해. 왜냐면 나 돌, 나 돌릴 것 같아.
야, 너 지금, 아니야, 야.
왜냐면 막,
돌릴 사람이 없어. 너 지금 삼식이 그쪽 동맹이잖아.
아,
서넹 미소는 우리 팀이잖아. 삼식이랑 콩콩이가 너에 대한 그걸 아는데, 과연 그걸 돌리게 할까?
그래? 그 뭔가 나 삼식님이랑 콩콩님이랑 같이 이렇게 셋이 파가지고 통화 좀 한번 해볼까?
응.
나 삼식님한테 진짜 땅 사고 싶은데 안 돌릴 수 있냐고?
어, 어, 야, 그거 진짜 애걸복걸 한번 해봐.
아, 진짜 진짜 전화해볼게, 전화해볼게.
우선 삼식이한테 먼저 통화를 하고 콩콩이만, 콩콩이까지 끼지 말고 삼식이한테 말해서 하- 해달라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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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하고 말해줘.
전화하고 올게. 어?
아, 지금 난리 났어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들립니까?
네.
지금 약간 좀 불안해요.
왜요?
미치겠어요. 어, 잠깐만, 물 잘못 설치했다. 잠시만요. 지금 저희 누구냐? 삼, 아니, 삼이래. 미서, 다루 해가지고 네 명 동맹이라 했잖아요.
네,
네, 제가 또 콩콩이랑 또 콩콩이가 저 많이 도와줬잖아요.
네,
근데 잠깐만요. 저 멀티가 안 돼가지고. <laughs> 저 호박 좀 심고. 지금 그 삼식이 도박 돌린 것 때문에 지금 양띵님이랑 콩콩님이랑 삼식이가 동맹이에요.
네,
끈끈한.
네.
근데 이제 거기에서 그 무엇이다냐. 삼식이가 도박 돌리니까 이제 그 세- 찾아 나선 거죠. 이제 그 셋이 동맹이니까. 찾아 나섰는데 이제 다 루- 루테가 의심을 받아가지고 근데 서넹이가 돌렸잖아요.
아, 진짜요?
어, 제가, 제가 아까 안 말했습니까? 아, 이게 통화하다 보니까 이게 말 전달을 잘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서넹이가 삼식이 돌렸는데 루테가 의심을 받고 있고 그러면은 삼식이가 돈이 많기 오 뭐야!
네,
루, 삼식이가 돈이 많기 때문에 루테가 훅 갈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루테가 불안해진 거죠. 이제 자기가 계속 의심을 받으니까 그래가지고 저 이거 어떻게 올라가니? 뭐야? 이십육만 원? 미쳤나봐. 그래가지고 저 암튼 짧게 말하면 저희는 저랑 루테랑은 끈끈해졌고요.
네.
미소랑 서넹을 안 믿기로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에겐 콩콩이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미소 서넹 못 믿겠다니까요? 믿어야 돼요?
아니, 다주님, 그, 다주님이 못 믿으시면은,
아니 근데 뭐지?
그렇게, 음,
아시 그 처음에 양띵님 도박 돌린 거 뭐냐 루텐 루테님인데 양띵님 막 화났을 때 그때 시청자분이셨나?
네.
시청자였을 땐가?
어떤 때,
그 양띵님 그 이만 원 남았을 때.
아, 네.
예.
그때 시청자,
그때 그게 루테가 돌린 건데 미소님이 뒤에서 시킨 건데 미소님이 자기가 시킨 걸 말 안 해가지고 루테만 지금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 네,
그 아마 그 양띵님이 아시는지 모르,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아시는 게 분, 아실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미소랑 서넹이 저격 다 돌린 거를 저도 의심 한번 받았었고 루테랑 나랑 둘만 의심을 받으니까 그 두 명은 의심 안 받고 아 우, 우리만 이 동맹의 피해자인 거죠.
아, 그러면은, 그, 뭐지? 이티님이랑만 계속 하시는 게,
예, 그래서 루테랑 얘기를 했어요. 루테는 지금 삼식이랑 또 지금 됐거든요. 둘이.
네,
둘이 뭔가 돼서 이제 서로 도와준 사이가 돼가지고, 루테는 삼식이고 저는 콩콩이에요. 근데 저희가 양띵님이랑 콩콩이랑 삼식이 동맹에 끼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그- 저는 콩콩이가 그 말, 진짜 막 누나는 진짜 내가 안 줄게 진짜 도와주겠다고까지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콩콩이는 믿을만해요, 얘가. 저한테 다 말해줬거든요. 저한테 모든 걸 다 말해주기 때문에 우선은 누구라도 믿어야 된다면 지금 저는 믿을 게 콩콩이랑 루테. 아, 어렵다. 아, 진짜 머리 터진다. 아니에요. 우리는 성공할 수 있어요. 그쵸? 그렇겠죠?
네, 저희한테 피해만 없으면.
음, 우리한테 피해만 없고 가늘고 길게 한 사, 아, 삼 등은 너무 <laughs> 욕심이고 사, 사 등 안엔 제발. 됐다. 이거 만들러 가야겠다. 잘 끝났으면 좋겠다. 근데 루테 너무 불쌍함.
<laughs>
두 번이나 지금 피해받음. 이 동맹 안에서. 미소님이 돈 많은 상태고 우리한테 도와준다 도와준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도움 준 거 하나도 없거든요.
네.
뭐 도움 줄 수 있는 것도 없고 뭐 정보를 공유하는 거 뭐 호박심을 하는 거 우리 별이차 파는 것도 콩콩이가